못해도 공장장 딸이랑 결혼해야 하잖아.
공장장 딸이 어떻게 나를 좋아하겠어? 내 대학 학비 다 경희가 대준 거야.
걔는 대어를 낚으려는 꿍꿍이야.
난 이미 결정했어.
경희 큰아버지는 이 가전들을 모두 자기네 집으로 옮기라고 하자 경희 엄마가 펄쩍 뛰며 경희가 만지지 말라고 했다고 만류한다.
내가 개 큰아버지인데 다 옮겨.
경희가 들어오면서 이것들 반품할 것들이라며 내려놓으라고 잘못 온 거라고 둘러댄다. 큰아버지는 그럴 줄 알았다며 유천이랑 오래 사귀었어도 결혼하자고 한 적이 있냐고 이런 예물 줄 수도 없다고 경희 염장을 팍팍 지른다.
집에다 돈 좀 보탤 생각은 안 하고 내가 오히려 들이대.
경희는 아버지 돌아가시고 지금까지 어머니가 고생해서 키웠다며 큰아버지는 제 일에 간섭할 자격이 없다고 잘라버린다.
너 지금 나랑 당장 금덕회 양 매니저님과 맞선 보러 가. 예물 400만을 주기로 약속했어. 난 중매자로서 200만 원을 가질 거야.
저랑 유천 씨 다음 주에 약혼해요.
뭐라고?
사장님, 꽈배기 2개랑 계란 하나 주세요.
태성이 동생들 줄줄이 달고 온다.
나도.
경희 태성을 보자 휙 돌아서는데 붙잡는다.
뭐가 그렇게 급해? 얘기 좀 하자.
경희는 출근해야 해서 시간 없다고 돌아서는데 이미 동생들이 빙둘러 막고 있다.
시간 개념을 중요하게 보는 거야. 마음에 들어. 내가 한참 동안 고른 거야.
필요 없어. 가져가.
진짜 주제를 모르네. 이게 얼마나 비싼지 알아?
너 형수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그래도 태성 좋은지 웃는다.
나 남자친구 있고 그 사람을 아주 많이 사랑해. 앞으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태성은 대학 학비까지 대준 그놈 말이냐며 벌써 뒷조사까지 마쳤나 보다.
난 그냥 궁금한 거야. 여자 돈을 쓰는 남자가 뭐가 좋다는 거야?
그 사람은 학문 있고 성품도 좋아. 어쨌든 조폭인 당신보다 훨씬 나아.
쌩하니 돌아서는 경희, 천하의 태성 존심에 기승하겠다. 그래서 더 끌리나?
왜 굳이 주제를 모르는 여자한테 목메시는 겁니까?
난 오히려 그 모습이 재미있는데.
유천이 너랑 파혼하려나 보네.
새 신랑은 아직도 안 오고 뭐 하자는 거야?
그럴 일 없어요. 그 사람 올 겁니다.
태성 때문에 급하게 서두른 약혼식인데 무슨 일일까? 늦게라도 유천이 나타날지 아닌지 댓글에 의견 남겨주실래요?